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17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우리 짧은 말씀이기 때문에 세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금요기도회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기쁨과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의 말씀이었는데요. 이 에베소는 이 바울이 전도 여행을 이제 다니는 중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던 도시입니다. 이 바울은 에베소의 회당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두란노 서원에 매일 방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면서 이 제자들을 세워 나갔는데요. 사도행전에 보면 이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하였던 그러한 경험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마술사들이 복음을 듣고 회심을 하는 그러한 장면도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 마술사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마술책들을 모아다가 불에 태우는 그러한 장면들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에베소에는 이 바울의 말씀을 듣고 회심했던 이 믿음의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이 바울은 영적인 깊은 이 교제 가운데서 이제 함께 끈끈한 유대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이 모든 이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복귀하면서 다른 많은 교회들도 있었지만 특별히 이 에베소 교회의 영적 리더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이제 주고 이제 또 기도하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이 바울에게 있어서 에베소 교회는 이 특별한 존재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 로마 감옥에 갇힌 이 바울이 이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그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이 특별히 사랑하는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이 가르치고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기도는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이 기도는 우리의 삶의 우리의 삶과 그리고 우리의 사역의 원동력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자동차가 아무리 멋있고 화려하게 만들어졌다고 할지라도, 이 자동차가 성능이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도 기름이 없으면 그 자동차는 한낱 고철에 불과합니다. 원동력이 없으면 아무리 잘 만들어진 차라고 해도 그것은 무용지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의 삶과 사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모든 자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마치 이 자동차의 연료와 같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있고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사역이라고 할지라도 기도가 동력이 되어서 받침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그러한 사역은 그리고 그러한 인생은 결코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기도라는 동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인데요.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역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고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되는지 이것을 함께 묵상하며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바울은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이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8절의 첫 부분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바울은 겉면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삶의 모든 영역, 즉 삶의 모든 문제에 걸쳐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 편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에도 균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분들은 이 기도의 자리에서 늘 자신이 원하고 또 자신이 응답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삶의 문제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문제들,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그것이 필요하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그 기도만 우리가 가지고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 우리가 영적인 문제 가지고도 분명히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어떠한 분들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신자이기 때문에 세상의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은 수준 낮은 신앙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모든 기도와 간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 삶의 어떠한 영역도, 내 삶의 어떠한 부분도 기도 제목에서 예외일 수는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이 동일한 말씀으로 이 바울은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바울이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문제에 이르기까지 그 어떠한 것도 빠짐없이 모두 우리는 주님 앞에 의탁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의 신앙의 자리 가운데서 세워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기도의 예를 성경에서 찾아보자면 요한 3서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 3서에서는 이 사도 요한이 이 사랑하는 이 가이오를 위한 이 요한의 기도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요한 사도는 무엇이라고 기도를 하였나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한 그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범사란 바로 가이오의 모든 삶의 문제를 위해서 이 요한이 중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체적으로 강건하기를 위해서까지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요한 사도는 사랑하는 가이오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이 가이오의 모든 영역에 걸쳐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분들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그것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신데 왜 내가 세세히 하나님께 아뢰어야 하는가, 그럴 필요가 있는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고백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 역시 이 서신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 그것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지 못하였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문제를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 삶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까 살펴보았던 오늘 본문의 말씀과 함께 이 빌립보서 4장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와 간구입니다. 바울은 이 기도와 간구라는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간구라는 것은 그 당시의 사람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어떠한 특별한 니즈를 이제 있어서 하나님께 간청하는 그러한 모습을 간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구는 조금 더 특별한 나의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집중적으로 기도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은 어떠한 경우에는 하나님과의 이 깊은 교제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아감과 동시에 간구의 모습, 간청하는 그러한 모습도 우리는 분명히 가지고 가야 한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하며 정말 간절히 주님 앞에 그 문제를 놓고 간구하는 그러한 모습이 정말 균형 잡힌 기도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특별히 집중적으로 기도할 때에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우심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자리가 비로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선한 방법으로 해결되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는 귀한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걸쳐서 정말 기도의 자리를 세워나갈 수 있는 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안 해도 되는 문제 결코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일 결코 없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흘러넘치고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와 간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세워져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8절의 말씀에서는 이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기도를 할 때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모든 상황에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그 기도가 단순히 나의 생각과 단순히 나의 방법, 그것을 원하는 기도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기도할 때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갖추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재하심으로 우리가 그것을 인정할 때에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기도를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데요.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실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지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설정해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활력을 더하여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할 때 결코 내 의지와 내 힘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하나님 앞에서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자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에 우리는 더 깊이 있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그 모든 가운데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언제나 기도할 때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고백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주장하여 달라고 그렇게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사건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을 믿으며 120명의 성도들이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이 바람처럼 불처럼 그들에게 임재하여 주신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기도의 모습을 세워나가며 그 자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복음의 사역들이 확장되어지며 그 가운데 하나님이 세워가신 이 교회들이 나아가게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성령님이 주관하여 주시는 그 기도, 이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바울은 또한 로마서 8장 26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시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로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그 가운데 성령님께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그 자리는 우리의 욕망을 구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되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지 않고 나아갔던 그러한 유아적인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귀한 기도의 자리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세워나갈 줄 믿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나의 뜻과 나의 욕망을 성취해 내가는 그러한 수단의 자리가 아님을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 주고 있는 자리입니다. 다른 종교들을 보게 되어지면 기도할 때에 치성을 통해서 신을 탐복시키면 내 욕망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을 기도의 수단으로 삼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는 다릅니다. 내 욕망을 부인하고 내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에 이 자리 가운데서 우리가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기도의 자리 가운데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늘 바라보면서 인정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 기도의 태도와 이 자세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어지는 18절의 말씀입니다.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깨어서 구하라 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깨어있지 못하면 그것은 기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사람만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깨어있는 모습은 어떠한 모습을 의미할까요? 깨어서 기도한다라는 그러한 모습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일까요? 그러면 반대로 깨어있지 않는 기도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깨어있지 않는 기도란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계적으로 하는 기도. 그저 내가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하는 기도. 그러한 기도가 바로 기계적으로 하는 기도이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기도가 깨어있지 못한 기도 아니겠습니까? 기도의 모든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라는 그 마음을 한치도 놓치지 않는 그러한 기도가 깨어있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기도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깨어있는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깨어있는 기도가 흘러넘치는 우리 오정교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힘쓴다라는 표현은 온 힘을 다한다라는 그러한 표현처럼 보여지지만 원어에서는 또 한 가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인내한다, 버틴다 라는 이러한 의미를 힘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당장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힘써 인내하며 기도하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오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바울은 기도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인데요. 이는 예수님께서 또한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부분이기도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의 비유, 이 누가복음 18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누가복음 18장 1절에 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기도할 때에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이 기도의 자리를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이냐? 내가 원하는 때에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내가 원했던 시기까지 기도의 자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그때에 우리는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고 낙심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 자리 가운데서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힘써 기도할 때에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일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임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8장 8절의 말씀에서 이 비유의 끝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셨을 때에 이러한 믿음의 기도를 볼 수 있겠느냐라고 하신 이 모습 가운데서는 다른 의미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힘을 내어 기도하는 것, 이 기도가 바로 믿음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셨을 때에 보고 싶은 그 기도의 모습, 그 믿음의 기도의 모습이 끝까지 인내하는 기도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끝까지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기도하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세워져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하나님께 나아가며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여 가시는지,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방법을 이루어 가시는지 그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 기도의 제목을 구체적으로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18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리고 이어지는 19절과 20절의 말씀에서 바울은 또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바울은 기도할 때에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러 성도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개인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가는 그러한 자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때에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오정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같이 기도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이웃들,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교회 안에서 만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되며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이자 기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담대히 나아가기 힘든 자리였습니다. 어려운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기도의 힘을 받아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전할 수 있었음은 기도의 힘이 있었기 때문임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복음의 바람이 불어오기를 소망하십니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 세워지시기를 소망하십니까? 그렇다면 복음이 전해지는 그 자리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자리를 통하여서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것이며 그 자리를 통하여서 복음의 바람이 하나님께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함께 힘을 모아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자리에서 바른 기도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 오정교회가 그 바른 기도의 자리를 세워나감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 오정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으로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찬양으로 고백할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만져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을 담고 우리 같이 찬양으로 고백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